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고의 미덕이 된 요즘! 그 중심인 농업이 얼마나 중요한 산업인지 모두 함께 공유하고 도시민의 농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열렸습니다. 바로 제칠 회 대한민국 도시농업 박람회. 이천십이 년부터 이어져온 행사로서 올해는 화성시 동탄 신도시 일대에서 펼쳐졌는데요. 구월 십삼일부터 총 나흘간 빌딩숲 도시농업, 도시가 농업을 태그하다라는 주제로 다채로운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개막식에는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올해 행사를 주최한 화성시 서철모 시장의 환영사 등이 이어졌습니다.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는 네 개 구역으로 나눠져 각 구역별로 과학과 자연, 문화와 경제 분야에 맞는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들이 준비됐는데요. 먼저 메인 무대이자 키움빌리지로 명명된 동탄 복합문화센터에서는 도시농업미래관이 운영되어 여러 도시농업 형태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미래의 새로운 싹이 트는 가상의 푸른 도시라는 축제 콘셉트에 맞게 예쁜 꽃과 정원, 그리고 최근 유행인 도시 텃밭의 다양한 모습들도 인상적이네요. 단석산 에코스쿨에서 열린 배움빌리지에서는 곤충요리 경진대회가 펼쳐졌는데요. 식용곤충을 활용해 다양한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요리들이 무척 신기하면서도 또 무슨 맛일지 궁금하더라고요.
특히 아이가 큰애가 이런 풀 나무를 좋아하는데 예쁜 이런 텃밭을 보게 돼서 너무 좋고요. 저희 집에도 이렇게 꾸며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특히 도심에서 자란 아이들에게 농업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지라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이 많았는데요. 음식과 장신구, 놀이 등 직접 만들고 체험할 수 있는 놀이존 역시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했습니다. 또 마지막 체험마켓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온 싱싱한 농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직거래 장터가 열려 어머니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주위에 볼거리도 많고 자연과 함께하니까 더불어서 더 좋은 것 같고요. 또 부스 체험이 또, 또 하니까 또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예, 저도 함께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네.
도시와 농촌이 교류하고 서로 이해하면서 도시민의 건강한 삶과 도시농업의 발전을 꿈꾸는 자리, 제칠 회 대한민국 도시농업 박람회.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을 통해 도시농업이 보다 활성화되길 기대해봅니다.